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한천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아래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전원주택 부지고요. 어, 여기 위치 설명드리면은 화순에서 한 십 분 거리, 어, 보성방 남쪽 방향으로 한 십 분 정도 거리고요. 어, 저수지 전망 뒤쪽은 어, 산, 금오산성이 있는 배산임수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지금 전원주택 부지, 전원주택이 좀 들어서고 있고요. 정말 위치는 아주 배산임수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저기 저수지가 금전저수지입니다. 금전저수지는 능주 바로 반대편에 있는 위치고요. 어, 제법 위치가 가깝기 때문에 광주에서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저수지가 제법 넓어요. 넓기 때문에 주변 경관도 좋고, 어, 그리고 돌아서 이 골짜기로 들어오면은 작은 절이 있습니다. 절도 상당히 좀, 좀 느낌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계곡물이 흐르는 아주 위치가 아주 기가 막힌 곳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작은 절이 있고요. 거기 밑에는 어, 계곡이 물이 흐르는 위치라 전원생활 하시기는 상당히 괜찮은 그런 곳입니다. 어, 전원주택도 많이 들어섰어요. 그리고 위쪽에는 금오산성이라고 옛날 산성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암절벽이 있기 때문에 풍광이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위치는 정면에 있는 길쭉한 토지, 바로 앞에 있는 토지입니다. 면적이 이천구백이십이 제곱, 구면적 팔백팔십사 평입니다. 제법 넓은 면적이죠. 어, 두 세대로 나눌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임야 보전관리지역이고요. 매매 가격은 자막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급매로 나온 물건이기 때문에 어, 한번 고려해 볼 수도 있는, 예전보다는 상당히 가격이 좀 많이 내렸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여긴 전남 화순군 한천면이고요. 어, 화순에서 남쪽으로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 정도 됩니다. 아, 금전저수지 위쪽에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면적은 이천구백이십이 제곱, 구면적으로는 팔백팔십사 평입니다. 아, 임야 보전관리지역이고요. 아, 금오산성, 배산임수, 아, 뒤에는 기암절벽이 있는 산과 앞에는 호수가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